요새 인기가 식을 줄 모르는 독병 시그나토리 빈티지 백 프루프 에디션, 그 첫 번째 벤네비스 이공일구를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시그나토리 빈티지, 아마 국내에서 가장 유명한, 가장 많이 알려진 독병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그 알려진 만큼 또 오명도 따르는데요. 그 오명은 바로 지뢰가 많다. 네, 시그나토리 빈티지를 독병을 사셔서 드셨던 분들이 어, 지뢰를 많이 밟았다, 그런 평을 많이 또 받는, 인기가 있는 만큼 또 아는 만큼 그런 오명이 있는 독병인데요. 이번에 이 시그네토리 빈티지가 진짜 제대로 일을 냈습니다. 네, 바로 이 백 프루프 에디션. 여기서 백 프루프는 그 미국의 프루프가 아니고 Imperial Proof, 예, British Proof예요. 그래서 알코올 도수가 오십 도가 아닌 오십칠 점 일 퍼센트로 출시가 된 이 백 프루프 에디션. 처음에 총 네 개가 발매가 됐어요. 그래서 일 번인 벤네비스, 그리고 이 번이 또 한참, 예, 나오자마자 솔드 아웃이 됐던 블레어 어솔, 그 다음에 제가 알기로는 툴리바딘이 있었고, 그리고 아드모어가 있었어요. 이 네 개, 이 네 가지 시리즈가 가장 먼저 출시됐는데, 독일에는 블레어 어솔이 먼저 들어와서 <laughs> 요새 또 블레어 건어솔이라는 이름으로 또 유명해졌죠. 블레어 어솔은 그냥 딱 진짜 출시되자마자 바로 솔드 아웃이 됐어요. 아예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도 찾아볼 수 없습니다, 독일에서는. 그 이유는 너무 스펙이 좋아요. 너무 스펙이 좋고 스펙 플러스 가격. 그쵸 여러분? 요새 위스키 드시는 분들 가성비 생각하셔야 되잖아요. 근데 출시가가 오십 파운드, 오십 유로 이하예요. 그래서 블레어 어솔 같은 경우에도 사십사 파운드, 뭐 독일에서는 사십사 유로 이 정도에 팔리고 있어요. 근데 알코올 도수 짱짱하죠? 가격 좋죠? Non-chill filter, natural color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출시되자마자 막 사기 시작해서 독일에서는 블레어 어솔 같은 경우, 경우는 구할 수도 없고, 이 벤네비스 같은 경우는 지금 풀리자마자 솔드 아웃 된 사이트들이 엄청 많아요. 뭐 다른 사이트를 많이 뒤져보지만 아직까지 좀 물량이 남아있지만 제 생각에는 곧 이 벤네비스도 물량이 없어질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보이시죠? 네, 맛있는 위스키는 줄어드는 양이 빨라요. 네, 제가 이거 오픈한 지 이제 한 이 주 됐나? 이 주도 안 됐을 거예요. 근데 벌써 거의 반 이상 마셨어요. 진짜 이 줄어드는 속도가 어마무시합니다. 자, 그래서 한번 오늘 마셔보고 한번 리뷰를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자, 스펙을 잠시 말씀드리면 벤네비스 이공일구예요. 그리고 총 사 년을 숙성을 했습니다. 사 년을 숙성을 했고 cask는 refill Oloroso sherry butt, refill Oloroso sherry butt에서 사 년 숙성을 했어요. 근데 뭐 컬러를 보시면 네, 색이 이거 진짜 셰리 맞아? <laughs> 그럴 정도로 약간 버번캐에서 오는 특유의 아주 light gold, 옅은 golden 컬러를 띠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cask refill sherry butt인데 어, 그냥 추정키로는 <laughs> 엄청나게 재사용을 많이 한 sherry cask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unchill filtered natural color입니다. 네, 제가 좋아하는 삼박자를 갖추고 있죠. 사십육 도 이상 unchill filtered natural color, age statement plus point, 그리고 가격까지 좋다. 가보겠습니다. 음, 확실히 이게 사 년 숙성이어서 이 nose에서는 뭐, 뭐 되게 깊이 있는 아니면 약간 풍부한 그런 nose는 아니에요. 아직까지 약간 spirit? Spirit감이 좀 센 그런 nose를 보여줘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거는 refill sherry butt이라고 안 써 있었으면 그냥 버번캐라고 생각할 정도로 이 특유 버번캐의 향들이 강해요. 그래서 그런 사과, 배 이런 쪽. 근데 이게 좀 진해요. 그리고 citrus한 느낌 있고. 그래서 향에서는 뭐 너무 많이 기대를 하시면 안 됩니다. 사 년 숙성인 거를 감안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딱 뚜따를 했을 때 아주 살짝 약간 그런 뭐라 그럴까요? Off note들 중에서 이 young spirit 특유의 되게 약간 어떻게 나쁘게 말하면 지린 듯한 그런 향이 있었는데 이거는 진짜 금방 없어져요. 되게 금방 없어지고 지금은 아예 그런 나쁜 향이 없습니다. 하, 지금은 이 달달한 과실의 향과 그 다음에 딱 nose를 하면은 이 peat가 너무나 이 과실이랑 잘 어우러져 있고, 또 벤네비스의 불호 포인트가 뭐냐면 이 유산취라고 하는 그런 되게 유제품 같은 향이 있는데 얘는 그런 향이 전혀 없습니다. 자, 그럼 맛을 어떨지 한번 보겠습니다. Cheers.
하, 여러분, 얘는 팔레트에서 너무 즐거워요. 그리고 이 사 년이라는 숙성 연수가 진짜 이 제대로 된 라벨에 보시면 heavily peated라고 써있거든요. heavily peated. 진짜 말 그대로 입안에서 와, 이 peaty한 이 느낌이 막 폭발을 해요. 물고 있으면서도 재밌는데 한 모금은 삼키고 나서 이, 이런 과실의 단맛이, 단맛과 함께 이 폭발적으로 이 훈연, 이 smoky, 재 같은 것들이 빡 치는데 와, 진짜 진짜 제대로 만든 heavily peated 위스키입니다. 계속해서 ash, 재 이런 느낌의 훈연 같은 느낌의 peat가 계속 남아있어요. 아, 진짜 heavily peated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하실 위스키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위스키를 마시고 아, 이 위스키가 딱 이렇게 나왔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하는 위스키가 딱 하나 있거든요. 그건 바로 아드벡 하이퍼노바입니다. Community release죠. 제가 정말 실망을 많이 한 위스키 중에 하나예요. 역대 최고의 아드벡 피피엠을 자랑하는 위스키인데 너무나 아쉬웠던 위스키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제가 상상했던, 마시기 전에 상상했던 그런 맛을 제대로 보여주는 위스키가 이 벤네비스 사 년이 아닌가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얘는 딴지 거의 일 년이 넘어가고 얘는 딴지 이 주밖에 안 됐는데 얘는 지금 반 이상이 남아있어요. <laughs> 반 이상이 남아있고 얘는 아마 한 일, 이 주 안에 제가 다 마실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하게 비교 시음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색 차이 보이시나요? 어, 솔직히 하이퍼노바는 나즈, 나스이고 숙성 연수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 모르겠어요. 아마 cask는 버번 cask일 것 같고 확실히 어쨌든 벤네비스가 리필 sherry이기 때문에 색이 좀 더 진합니다. 하이퍼노바가 좀 더 향이 citrus한 그 캐릭터, 약간 아드벡 텐에서 느낄 수 있는 그 citrus 있잖아요. 레몬 같은 레몬 peel 이런 쪽의 citrus가 확실히 좀 세요. 맛보겠습니다.
딱 물면은 토피, 캐러멜 이런 쪽의 단맛으로 시작을 해서 나중에 살짝 citrus 감이 있는데 삼키고 나면은 피트가 이거 진짜 hypernova 역대 최대의 피피엠을 보여주는 아드벡인데 웃기게도 확 치는 피트가 없고 얘의 가장 큰 단점은 그냥 피니시에서 얘를 먹고 나면 진짜 한 이삼십 분 동안도 그냥 입안에 약간 재 같은 느낌이 오래 남는 그런 피니시를 가지고 있어요. 뭔가 확 퍼포먼스가 보여주는 게 아니라 그냥 되게 은은하게 계속 오랫동안 그런 재, 재 같은 맛이 남아있는 그런 걸 보여주거든요. 가격 제 기억에는 백사십 유로였습니다. 백사십 유로. 근데 이 사십 유로짜리가 전 더 맛있다. 예, 향은, 향은 단조로워요. 예, 노즈에서는 큰 즐거움 못 느낍니다. 하지만 이 벤네비스의 퍼포먼스는 palate에서 나옵니다. 입안에서도 아, 야, 얘, 얘는 진짜 heavily peated다. 삼키고 나서 피니시에서도 와, 이 피트가 너무 풍부하게 올라와요. 진짜 풍부하게 꽉 차게 훈연 같은, 재 같은, 애쉬 이런 느낌이 꽉 차가지고. 시그나토리 빈티지, 아니 이렇게 잘할 수 있는데 왜 여지껏 이런 녀석들을 안 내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계속해서 지금 시리즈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지금 앞으로 나올 게 제가 알기로는 글렌 로시스도 있고, 그 다음에 글렌, 글렌 터커스도 있고, 그 다음에 분하벤 스토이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것들이 지금 출시, 이미 영국에는 출시가 됐고 조금 있으면 이제 독일에 들어오는데, 앞으로도 계속 이 백 프루프 시리즈가 계속 추가로 나올 거라고 지금 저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일 번, 일 번이에요. 일 번. 이 일 번 벤네비스 이공일구 너무나 추천드립니다. 어, 여러분, 만약에 이 위스키가 궁금하시다 그러면 제가 더보기란에다가 링크 하나 걸어 드릴 거예요. 네, 바로 술장닷컴. 지금 술장닷컴에서 술장닷컴 사장님이 이 물량을 많이 확보하셨어요. 그래서 술장닷컴에서 지금 절찬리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직구하시는 가격보다는 살짝 좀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도록 아주 낮은 가격, 가격으로 예, 올려놓으셨습니다.
참고하실 점, 거기에 보여지는 가격은 배송비 플러스 세금이 포함된 금액입니다. 예. 그래서 딴 데 뭐 들어가셔서 뭐 찾으시고 배대지 보내시는 거 이런 거 귀찮으신 분들은 술장 닷컴 들어가셔서 검색을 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앞으로 이 hundred proof 시리즈 계속 나올 텐데요. 제가 추가로 계속 마셔보고 정말 맛있는 녀석들은 계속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제 리뷰 영상이 위스키를 즐기시는 데 도움이 됐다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